네, 국회의사당 1시고요. 지금 어우, 여기 지하역은 완전 그냥 교사들이 점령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지금 40분 전인데 이미 와, 아, 예, 감사합니다.
여기 앞쪽으로 가시면
이 전에도 그런데 집회하는데 근처 커피숍을 들어가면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어딜 가나 지금 와, 온통 검정색 물결이어서 진풍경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네, 지금 사무실에서 일하다 오신 한 대표님 만났습니다. 피곤해 보이시네요?
특집을 쓰다가
<laughs>
왔습니다.
아, 특집 토요일에도 쓰시다가 오셨다고 합니다. 몇몇 좋은 교사 쌤들 기다렸다가 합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홍인규입니다. 조심해.
옹규 쌤. 안녕하세요. <laughs> 잘 지냈어요?
선생님.
한마디 가능하신 분, 지금 심정 한마디 가능하신 분 없나요?
건너가서 기다려. 아니, 건너갈 수 있나?
조리 있게 말할 수가 없어.
이따 땀 범벅 돼가지고 지금이 날 텐데 다. <laughs> 엄익현 선생님, 어떤 마음으로 오셨습니까?
네. 아, 그냥 오늘도 한 점이 되자는 마음으로 왔는데 계약했는데도 엄청 많은 선생님들이 와 계시네요.
네.
든든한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 좋은교사 회원 선생님들을 <laughs> 여기저기서 만나고 있습니다. 잘 지내셨어요?
잘 지냈어. 어떻게 딱 맞췄어?
<laughs>
안녕하십니까.
몇 시 비행기 타고 오셨어요?
아, 저 6시 40분 출발이었어요.
근데 왜 이렇게 늦으셨죠? <laughs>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좀 이따 봬요.
9월 하면 4일까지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 전국 노래자랑 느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laughs> 10분 전입니다.
티켓 높이
행사 전에 구호를 연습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티켓을 뒤집어 남색이 보이게 해주십시오. 높이 들어주세요. 아동학대 관련을 지금 당장 개정하라! 되었습니다.
네, 지금 집회 시작한 지 30분 정도 됐고요.
여러분, 참교사는 증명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지금 1구역 앞입니다.
학생을 남겨서 지도하면 정신적 아동학대, 복도에서 지도하면 학습권 박탈, 조용히 시키기 위해 박수를 쳐 수를 세는 행동은 학생들의 불안감 조성 및 아동학대라고 합니다.
지난번처럼 1구역부터 쭉 풍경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밝고 넘치는 열정으로 교사 생활에 임했지만 학생들의 문제 행동에 있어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생활지도를 했다가 아동학대로 신고를 당해 힘든 일을 겪고 나면 주변에서 아이들에게 너무 신경 쓰지 말아라, 문제 행동이 보여도 그냥 넘겨라 라고 하신다고 합니다.
이제 1구역 맨 앞자리에서 이렇게 또 발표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현장의 풍경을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1구역 뒤로
가장 큰 문제는 이러한 악성 민원에 시달려도 교사 개인이 할 수 있는 게 없다는 것입니다.
2구역이랑 3구역이 뒤로 쭉 연결되어 있는데 끝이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전교생 앞에서 학생에게 구타를 당해도 교사는 다시 태어나도 교사를 하겠다라는 질문에 그렇다는 답변이 30%에 미치지 못할 만큼 역대 최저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혹시 몸이 좋지 않은 사람 손 들어주세요. 이런 또 스태프들이 도움을 또 주고 있습니다.
나한테는 그런 일이 생기지 않을 거야 라고 지금의 교사는 너무 새롭다.
네. 지금 제가 정확히 판단할 수 없는데 이따 8구역이랑 예비구역까지 가봐야 되겠는데 그쪽에 또 자리가 너무 멀거나 다 차서 이쪽 이제 인도 쪽에도 선생님들이 3, 3, 5 이렇게 있습니다. 뭐 집계를 정확히 할 수는 없지만 지금까지 중에 최다 인원이 오지 않았을까. 오히려 방학 때 선생님들이 또 연수나 또 가족들과 또 휴가 떠나시느라고 이제 못 올 때가 많은데 더 많이 오신 것 같습니다. 여기 2구역입니다. 2구역. 2구역에도 엄청 많은 선생님들이 지금 계십니다. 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공교육 정상화를 위해 노력하고 있다는 것을 제 몸으로 느꼈습니다.
이렇게 앰뷸런스까지 대기하고 있고요. 지금 여기가 2구역 이제 끝난 지점인데 2구역에 국회 바라보고 오른쪽에 이제 8구역인데
저는 여러분들 덕분에 용기를 낼 수 있었고 무기력과 회의감을 느끼는 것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저 또한 끊임없이 우리나라 교육을 위해
순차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와, 8구역도 끝이 안 보입니다. 와, 선생님들 진짜 갑자기 좀 뭉클한 마음이 올라옵니다.
서울초등학교 선생님을 비롯하여 이 세상에 알려지지 않은 수많은 선생님들의 고통과 교실의 붕괴가 이제는 더 이상 반복되지 않도록 실효성 있는 대책을 마련해 주십시오.
이렇게 많은 선생님들이 전국에서 모여주셨습니다. 네, 8구역 이쪽에 인도 쪽에 사람이 많아서 걸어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처음에 1, 2, 3차 할 때에 비해서 상당히 그래도 조금은 덜 힘든 그런 조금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이쪽에 또 가로수들이 많아서 상대적으로 또 어려움에 처한 선생님들이 또 좀 덜하지 않을까 좀 이런 생각도 들고 있습니다. 지금 8구역 끝까지 한번 왔고요. 다시 8구역 앞쪽으로 가면 3구역이랑 7구역 있는 데인데 7구역은 또 그 임산부나 아이들과 동반한 선생님들이 참여할 수 있게 좀 배려된 장소라고 합니다. 그쪽까지 해서 현장 스케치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또
이야기라고
이거 아마 발언하시는 멘트를 미리 관리해서
교육 현장을 바꿔나가겠습니다.
자막 작업도 미리 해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밖에 있다 보면
많은 발걸음 중 하나가 바로 교사 정원 확대를 위한 대응이라고 생각합니다.
소리가 인지하기 좀 어려운 경우가 있는데 자막을 통해서 또 볼 수 있도록
정부는 이 상황에서도 계속 교사 정원을 줄이고 있습니다. 여기 계신 많은 선생님들께 여쭤보고 싶습니다. 교사를 보호할 수 있는 실질적인 정책도 마련하지 않은 채로 교사 수까지 줄인다는 것이 공교육을 교사를 줄이면 안 되는 이보다 더 명확한 이유는 없다고 생각하는데 선생님들 동의하십니까?
이렇게 배려해 주시고 계획하신 건 너무 잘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동의합니다.
정부는 현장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더 이상 공교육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아십시오.
지금 이 자리에 공교육을 잘 책임져 보겠다는 다짐으로 저희 예비교사들은 9월 4일 각 학교에서 추모 집회를 준비 중이고 이를 위해 추모사업 실천단도 모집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 7구역 배려존입니다. 배려존. 배려존도 한번 살짝 스케치 해보겠습니다.
명망경의 선생님들이 매주 거리로 나와 목소리 내시는 것처럼 저희 교육단체들도 앞으로 추모와 연대의 행동을 계속해 나가겠습니다.
이제 여기는 아이들과 와서 아무래도 이제 그늘이 많은 쪽에 배려존을 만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작은 도로에 이렇게 해서 유모차나 이런 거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 사건들을 잊지 않고 미래의 공교육을 책임지는 사람으로서 교육 현장을 함께 바꿔나가겠습니다.
유모차나 아이들과 같이 온
감사합니다.
요 바로 옆에 이제 3구역이 또 연결되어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발언 감사합니다. 예비교사분들이 이 현장에 나왔을 때는 아무도 죽지 않는 교육 현장이 만들어져 있기를 바랍니다.
3구역입니다.
네, 저쪽에서 이제 3구역이 끝납니다.
6번 동안 꺾이지 않고 것이
3구역이 마치고, 여기는 아까 이제 배려존 뒤쪽입니다. 그 유모차 있고 하는데, 네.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
아우, 진짜 이 유모차까지 끌고 오는 건 정말 너무 감사한 일인 것 같습니다. 지금
영상을 보시면서
집회 한 40분 정도 지나고 있는데 계속 선생님들이 뒤쪽 여의도공원 쪽에서 이렇게 오시고, 또 방학 때하고는 또 다른 모습인 게 그때는 이런 분들 좀 덜했던 것 같아요. 첫째로 너무 이제 더웠던 이유도 있고, 아이들 있는 집은 또 같이 올 염두를 못 내셨던 것 같은데, 이렇게 아이들 손잡고 오시는 또 부모 선생님들이 많다는 점은 되게 뭉클한 점입니다. 여기가 이제 3구역 맨 뒤가 되겠습니다. 3구역 맨 뒤. 여기가 6구역인데요. 6구역, 5구역, 4구역 해서 앞에 다시 1구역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동안에 이제 저도 학교에 있었지만, 학교가 힘든지 알았지만 정말 극단에 있는 선생님들 예를 보면서 뭐 내가 대단해서가 아니라 정말 그냥 운이 좋아서 이런 송사에 휘말리지 않았다, 또 이런 생각을 갖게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쪽은 6층입니다. 6층, 6구역.
선생님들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네, 이제 여기는 5구역 끝쪽인 것 같습니다. 5구역 끝쪽. 또 얼음물을 이렇게 또 준비해 오신 집회 측 감사합니다.
영상을 보시면
네.
이제 집회를 할 때마다 여러 층에 계신 선생님들의 이야기가 반복되고 있는데, 오늘은 이제 예비교사 선생님들 이야기도 들었던 점은 또 의미 있었던 것 같고,
많은 상담 민원들을 받았습니다.
지금은 명퇴하신 한 선생님께서 이야기를 나눠주시고 계십니다.
보호자의 불복으로 행정 심판까지 진행되어서
사실 이제 학교에 있다 보면 특히 이제 저도
처리했습니다.
학생부 많거나 이러면은 나 이거 제정신에 정년까지 할 수 있을까. 네, 여기 4구역까지 찍었고 집회 그대로 참석해 보겠습니다.
크게 높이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교사는 국회는 9월 9월 네, 다음 주 토요일 9월 2일에 다시 만납시다. 수업폭력을 담당해주신 선생님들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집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많이 오실 줄 몰랐어요. 이렇게 늦게까지 할 줄 몰랐어요. 네, 감사드립니다.